자, 우리 심곡파출소 오늘도 동네를 안전하게 지켜봐야지. 파이팅! <laughs> 아, 맞다 맞다. 이거 미제 사건 때문에 과학수사대에 지원 요청했는데 언제 올려나?
수고하십니다. 지방경찰청 과학수사대 정승우입니다.
저희가 미제 사건 때문에 연락을 좀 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과학이 증명합니다.
네, 아, 저희가 좀 급해가지고요. 일처리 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과학수사대 야근이 매일 있습니다.
아유, 그쵸. 좀 바쁘시죠. 예. 아, 역시 이게 또 이게 빠르시다. 확실히 이게 과수대라서 그런지, 그죠? <laughs> 뭐 하세요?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돼요. 이걸 왜 쓰고 있어, 이걸?
이거 100명한테 전달해야 돼요!
과학수사대가 이 행운의 편지를 왜 믿어요?
이거 전달 못하면 집안에 불운이기 들어요! 엄마 대피해!
뭘 대피해? 뭘 대피해? 아우, 저기요! 아, 지금이 계속 이렇게 장난칠 때입니까? 아, 제가 범인 잡아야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려요.
저도 일합니다. 이것만 있으면 사건 해결됩니다.
그래요?
모든 것은 과학이 증명합니다.
아, 이게 그래. 저 사람도 다 생각이 있겠지. 그래. 어? 이 뭐야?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돼. 이 사람이 좀 잘 100명한테 보내야겠네. 씨. 아, 이거 그건 그렇고 이거 오늘 가품 판매범들 조사받기로 오기로 했는데 언제 올려나?
안녕하십니까. 럭셔리 샵을 운영하고 있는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왜 부르셨어요?
졸음쉼터에서 물건 파셨죠?
아, 우리 톨게이트 스토어 말씀이시구나.
톨게이트 스토어는 뭐야?
아, 저희 샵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품, 그 중에서도 한정판 콜라보레이션 제품만 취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말만 번지르르 하지 결국 가품 아닙니까? 자, 제가 지금부터 조사해야 되니까 하나하나 보여주세요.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브랜드의 콜라보레이션 백팩입니다.
4개.
선글라스 브랜드죠, 오쿨리.
홀리,
스포츠웨어죠, 물라웨어.
물라웨어, 두풍, 선퀴스트,
명품 브랜드 듀풍, 주스 브랜드 선퀴스트. 네 브랜드의 콜라보레이션 백팩, 오물풍선 백팩.
예. 오물풍선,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도발적인 디자인, 도발적인 매력.
도발적인.
내가 가는 곳마다 울려 퍼지는 재난 문자에 이목을 집중시킨다. 오물풍선 백팩.
음악 끄세요, 음악!
잘 만들었다.
음악 봐요, 음악!
아, 너무 좋아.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빨리 벗으세요. 그런 거 메고 다니면 안 돼요.
교환 및 환불은 북에서만 가능합니다.
뭘 북에서만 가능해요. 네. 앉으세요 빨리. 자, 저건 압수고요. 다음 제품도 계속 보여주세요.
다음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새 브랜드의 콜라보레이션 원피스입니다.
아, 원피스예요.
정장 브랜드죠, 파쿠랜드.
아, 파쿠랜드, 리복,
스포츠 브랜드 리부, 패션 브랜드 챔피온.
챔피언.
새 브랜드의 콜라보레이션 원피스, 파리채 원피스.
원피스? 바리체 원피스가 뭐예요 도대체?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여름철 해충 걱정 이젠 안녕. 벌레들이 보기만 해도 도망가는 anti-bug 시스템 탑재 파리채 원피스.
안티버그는 뭐야? 음악 끄라고, 음악! 뭘 박수를 치고 있어요? 아, 됐어요. 저것도 안 돼요.
자매품 전기 파리채 팬티도 있습니다.
그거 왜? 저기 파리채를 왜 해요?
짜릿하잖아.
멀짜리. 이 사람들 빨리 저기 유치장으로 들어가세요. 안 되겠어요.
유치장 들어가요?
들어가요, 빨리.
좀 이따가 요거 타고 탈출을 하자.
뭘 탈출해, 탈출하기는. 빨리 들어가!
탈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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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해.
이 사람들이 그냥.
들어가.
아이고, 정말 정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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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 전화 들어왔네, 이거. <clears throat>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예! 미아요! 알겠습니다. 제가 금방 출동하겠습니다. 아유, 큰일 났네, 이거. 미아가 이게. 아유, 아유.
잘 찾아왔네. 여기네.
누구세요?
미아입니다.
<laughs> 미아가 이렇게 어른스러워. 너 몇 살이니?
반 10세입니다.
5살이지.
빠른 이공 충혈공파 47대 손 윤승현이올시다.
빠른 이거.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래, 그래도 잘 찾아왔네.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보찜을 이렇게 들고 왔어?
나 사실 집 나왔어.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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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왜 집을 나왔어?
아니 내가 어제 실수를 좀 했는데 엄마가 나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고. 으이 으이 무서워가지고 으이 그래가지고 내가 친자 확인 검사 부탁드립니다.
아유, 귀여워라. 무서웠어요. 아이고, 잠깐만요. 너무 본격적인데요?
만약에 불일치가 나온다. 그럼 그땐 내가 진짜 미아가 되는 거야!
야, 아니야. 야, 엄마가 장난치신 거야. 엄마 맞아.
아주머니 아니고?
아주머니 아니야. 엄마 맞아. 자, 자, 걱정하지 말고.
아우, 이거 울었더니 당이 땡기네. 아우, 당 떨어졌네.
<laughs> 무슨 5살이 당이 땡겨. 아유.
또 나 혼자 먹으면 그러니까 자네 것도 줄게.
어이구, 뭔데? 뭔데 또 나.
이거 좀 찌그러졌는데 이거 맛있는 거야.
오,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비싼 건데 이거. 뺄렐레 그거. 어? 뺄렐레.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laughs> 아싸, 이거 뭐야?
공진단.
공진단을.
그 비싼 걸 왜 뱉어 또 그거를? 아니 좋은 걸 줘도 못 먹어. 답답하네 이거.
아니, 5살이 공진단을 들고 다녀?
아우, 그 비싼 거를.
아, 아무튼 그래. 어우, 써. 그래, 고마워. 친구야, 혹시 집 주소 알고 있어? 집 주소.
그걸 알면 집을 찾아갔지 이 사람아.
아, <laughs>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모르면은 여기 뒤에 우리 동네 마을 지도가 있어요. 이거 보면서 집 어딘지 한번 보고 있어 봐봐. 자, 현재 미아 보고 중에 있습니다. 제가 잘 보아. 찾았어? 거기야?
여길 사야 되는데.
여기 노른자 땅이야, 노른자 땅. 이게 재개발 구역이라고. 그럼 여기가 수혜 구역이지. 어?
그치.
자네 혹시 시드머니 1억 있나?
그건 왜?
나 800원 있는데 우리 합쳐서 이 땅 사자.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 땅 사자.
800원으로 무슨 땅을 사?
아, 이런 게 진짜 없어.
뭘 기회야 이게?
나 가면 끝이다.
안 해, 안 해.
나 간다.
안 해요.
나 진짜 간다.
어?
나 진짜 간다. 나 진짜 간다. 나 진짜 간다. 알겠어, 내가 1,000원까지 모아볼게.
저랑까지 뭘 뭘 해, 하기로.
하기로 한 거야. 약속, 약속.
뭔 소리 하는 거야?
복사.
아니, 아니, 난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우리 이제 한 배 탄 거다.
뭘 한 배를 타.
아주 그냥 멋진 땅부자 돼보자고.
뭘 땅 부자가 돼?
힘이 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아니, 집을 찾으랬더니 왜?
이거 올 때가 됐는데 이거.
왜 누구 불렀어?
요청하신 친자 확인 결과입니다.
이걸 진짜로 시켰어 이거를?
어우. 아유.
떨려? 어? 아니라니까.
이 편지를 영국에서 야! 야, 일로 와!
야, 쟤도 야, 어! 쟤도 받았다! 아, 정말 우리 동네 왜 이래?